자, 그러면 주어진 회로를 갖고 어떤 topology로 연결된지를 판단을 해야 됩니다. 피드백되어 있는 회로가 딱 나오면 그럼 이것이 4개의 topology 중에 하나인데 어떤 topology를 찾아내야 돼요. 그쵸? 그 판단하는 방법은 입력을 판단하고 출력을 판단해서 입력과 출력을 조합을 시키면 돼. 그래서 입력이 어떤 구조로 되어 있냐면은 이런 식으로 연결되어 있으면은 시리즈 연결이고, 이런 식으로 연결되시면은 shunt 연결입니다. 그죠? 그랬을 때 이 시리즈 연결하고 shunt 연결의 차이점이 뭐냐면 이 베타 네트워크를 제거를 하게 되면요. 없애버리고 나면은 얘는 입력 루프가 형성이 안 돼요. 끊어져 버리니까. 근데 얘는 없애더라도 입력 루프가 형성이 돼. 그래서 베타 네트워크를 제거했을 때 입력 루프가 형성이 되면 shunt 연결, 입력 루프가 형성이 안 되면 시리즈 연결. 그 다음에 두 번째, 입력 마디라는 게 있어요. 입력 마디가 뭐냐 하면은 전원의 플러스 단자와, 자, 전원이 없냐면 전류로 표현되었으면 얘가 플러스 단자가 되겠죠. 그쵸? 전압으로 표현되어 있으면은 여기 만약 전압으로 이렇게 표현되어 있으면 이쪽 단자가 플러스 단자가 될 거예요. 그쵸? 플러스 단자와 BJT인 경우 베이스 또는 에미터 입력 단자, 그 다음에 MOS인 경우에는 게이트와 또는 뭐 소스 단자. 요 에미터 단자나 소스 단자인 케이스는 어떤 거냐면은 common emitter, 아니지, common base, common gate인 경우만 요 두 개가 입력 단자에 들어가는 거고, 아니면 보통 베이스가 입력 단자고 게이트가 입력 단자입니다. 요게 이제 요 두 개가 입력 단자예요. op-amp인 경우에는 op-amp에 있는 입력 단자가 어딥니까? 플러스나 마이너스 단자죠. 그렇죠? 여기 입력 단자야. 입력 단자, 전원의 단자와 입력 단자의 사이.
사이를 갖다가 우리는 입력 마디라고 정의를 합니다. 그러면은 보통 해당하면은 이 앰프라는 것이 있으면은 앰프의 이 점이 입력 단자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쪽에가 전원 파트의 플러스 단자가 있으니까 이것이 입력 마디예요. 입력 마디에서 베타 네트워크로 가는 라인이 하나 있으면은 shunt. 그 라인이 없으면은 시리즈 연결입니다. 말은 이렇게 쉬운데 실제 회로를 들다 보면은 그게 좀 묘해지는 거야. 어떤 거냐 하면은 회로가 이제 이렇게 꾸며져 있어. 이렇게 꾸며져 있으니까 아, 이것이 입력 마디니까 입력 마디에서 선이 있어. 그러니까 shunt네? 라고 하는데 이 shunt 아니에요. 왜? 저 라인이 베타 네트워크로 가야 되지. 얘는 이 저항은 이 트랜지스터를 갖다가 구동하기 위한 바이어스 저항이에요. 그러니까 교환회로하고 전혀 무관한 저항이니까 얘가 라인이 간다고 해서 저 라인은 아니라는 거예요. 반드시 이 라인은 베타 네트워크로 연결되는 그러한 라인이다. 자, 그러면은 둘 다 아까 얘기했죠. 베타 네트워크를 제거하니까 루프가 형성되면 shunt, 루프가 형성 안 되면은 시리즈라 그러는데, 그럼 문제는 뭡니까? 베타 네트워크가 뭔지를 찾아내야 돼. 그게 제일 중요해요, 사실은. 그래서 회로가 있으면은 과연 누가 베타 네트워크인지, 어디까지가 베타 네트워크인지를 찾아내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걸 찾아내면 그 다음부터는 순리대로 따라가면 돼요. 얘를 찾는 게 가장 급선무인데, 얘가 뭐냐 하면은 출력과 입력을 연결시켜주는 회로예요. 출력에서 입력으로 연결시켜주는 회로. 이런 것들은 뭡니까? 입력에만 있는 회로죠. 그쵸? 출력에서 오는 회로가 아니잖아. 근데 이렇게 구현하면 얘는 뭡니까? 얘가 바로 베타 네트워크예요. 왜? 입력 루프에 관련돼 있죠? 출력 루프에도 관련돼 있지. 그래서 이런 것들을 베타 네트워크라고 얘기를 합니다. 회로마다 이제 다 달라지니까 그때 가서 보기를 하고요. 그래서 입력은 저런 식으로 판단을 하게 되고, 출력은 voltage sampling일 때 shunt는 이렇게 연결돼 있고 시리즈는 이렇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 베타 네트워크를 제거하고 나서 루프가 형성되면 shunt. 베타 네트워크를 제거하고 루프가 형성이 안 되면 시리즈 연결. 입력의 판단하고 똑같이 쓰면 되고요. 다른 거 하나는 요 사이를 걸리는 전압이 V0라고 항상 표기됩니다. 나중에. 그래서 플러스 이 베타 네트워크에서 오는 한 라인이 V0의 플러스 단자하고 연결되어 있으면 voltage sampling, shunt 연결이고, 여기서 나오는 한 라인, 두 라인 중에 어느 한 라인도 얘하고 연결이 안 돼 있어. 그러면은 시리즈 연결입니다. Current sampling. 이것을 더 많이 판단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출력 전압이라고 표기된 플러스 단자가 베타 네트워크로 가는 선 하나와 연결되어 있으면은 그거는 voltage sampling, 즉 shunt 연결이고, V0의 플러스 단자가 베타 네트워크하고 연결된 두 라인 다 연결이 안 돼, 안 돼 있어. 연결이. 그러면은 시리즈 연결 방식입니다. 방금 했던 그 회로. 자, 이것이 베타 네트워크인데 내가 이렇게 표기를 하면요, 시리즈 방식이야. 왜? 플러스 단자가 바로 여기 있거든. 여기 있는데 요선이고 요선이고 얘하고는 무관합니다. 따라서 이렇게 표기되면 시리즈고, 만약에 출력을 이렇게 가져오면 똑같은 회로인데 출력 단자를 여기서 가져오면 요거는 shunt 연결이야. 왜? 여기에 플러스 단자거든. 플러스 단자가 베타 네트워크의 한 선하고 연결이 돼 있었거든. 자, 계속해서 얘기를 할 거니까 지금은 지금대로 판단을 하세요. 그러니까 베타 네트워크를 없앴을 때 회로가 형성이 되면은 voltage sampling, 즉 shunt 연결이고, 베타 네트워크를 없앴을 때 루프가 형성이 안 되면 시리즈 연결 방식, 즉 current sampling이고, 그거보다는 더 좋은 판단이 V0라고 표기된 플러스 단자가 베타 네트워크하고 연결되어 있으면 voltage sampling shunt 방식이고, 플러스 단자가 베타 네트워크하고 전혀 무관하면 시리즈 방식인 current sampling이 되는 거고요. 됐어요? 그렇게 나중에 판단을 하는 겁니다. 주어진 회로에서. 이거 많이 봤던 회로일 거예요. 그쵸? Inverting amplifier인데 이게 어떤 연결일까? 자, 입력을 먼저 따져볼까요? 자, 베타 네트워크가 어떤 것 같아? 응? I2 얘지, 그쵸? 출력과 입력을 연결시켜주는 관련이 있는, 입력에도 관련이 있고 출력에도 관련이 있는 회로는 얘라고.
얘가 있는 베타 네트워크로 가는 라인이 여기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라인이 여기 하나 있습니다. 입력을 보니까 여기가 입력 마디야. 입력 마디에서 베타 네트워크로 가는 선이 하나 있으면 뭐라 그랬어요? shunt라 그랬죠. 그 다음에 출력쪽에 보면은 V0라고 표기된 여기 플러스 단자로 표기한 거죠. 그죠? 플러스 단자라고 표기된 라인이 하나 있으니까 이것도 shunt 연결. shunt shunt예요. Voltage shunt라고 얘기해도 되고. 또 한 가지는 베타 네트워크를 제거를 해서 없애버렸어. 그러면 입력 루프가 형성이 돼. 출력 루프도 형성이 돼. 그래서 둘 다 shunt shunt예요. 이것도 많이 봤죠. 그쵸? Non-inverting amplifier입니다. 출력과 입력에 관련시켜주는 이 전체가 베타 네트워크예요. 자, 플러스 V0의 플러스 표기는 여기 돼 있으니까 맞죠? shunt죠? 플러스 단자에서 빠져나갔잖아. 입력은? 입력 마디가 여기 있습니다. 그죠? VS, VI, 입력이 들어가는 소스의 플러스 단자와 op-amp의 빠져나오는 마이너스 단자 사이를 입력 마디라 그랬어. 입력 마디에서 베타 네트워크로 가는 라인이 없어요. 여기는 입력 마디가 아니에요. 단자는 맞는데 얘가 아니야. VS의 플러스 단자. 그래서 여기는 입력 마디가 아니니까 입력 마디에서 나온 거 아니에요. 이 라인은. 그래서 입력은 시리즈 연결, 출력은 shunt 연결. 그렇게 얘기해야 되고. 만약에 얘를 제거를 하게 되면 입력 루프가 형성이 안 됩니다. 여기서 끊어졌으니까. 출력 루프는 안 될 것 같죠? 안 되는 게 아니에요. 요 안에 뭐가 있습니까? op-amp 안에는 그라운드가 있죠. 이 그라운드와 이 출력 단자 이렇게 루프가 형성이 돼. 이게 얘네들이 없다라도. 그래서 출력은 루프가 형성이 되는 겁니다. 이런 것들이 이제 판단하는데 나중에 조금 힘들어지는 거지. 그래서 얘는 시리즈 shunt 연결 방식. 회로가 주어지면 그 회로가 어떤 topology인지를 찾아내는 게 가장 큰 숙제가 하나예요. 그것만 일단 잘 맞으면 그 다음부터는 공식대로 쭉 가면 돼. 그런데 이와 같이 피드백 걸었는 특이한 케이스의 회로가 무한개나 많으면은 상당히 힘들어요. 보통의 경우에 거의 다 알아. 쉬운 거야. 근데 조금 판단이 어렵다고 생각되는 게 한 14개밖에 안 돼. 그 15개 정도 되는 거니까 그냥 그 15개는 경험을 해보면 돼. 이런 거 경험을 해보면 될 거 아니야. 그치? 그런 식으로 여기에서 나오는 예제 문제 정도 하면은 한 반 정도는 여러분들이 겪어야 되는 그런 피드백 문제고, 요것 말고 뒤에 연습 문제 또 한 7, 8개가 있어요. 그거 하고 하면 토탈 한 15개 정도가 <laughs> 여러분들이 만나게 되는 피드백 회로가 된다. 그 외 회로는 피드백이 되지만 쉽게 판단이 되는 그러한 피드백 회로가 됩니다.